협상과 갈등 해결. 방금 한 게 협상이에요. 서로의 욕구가 달라. 원하는 게 달라. 근데 상충해. 한쪽이 얻으면 한쪽이 좀 물러서야 돼. 그러면 중간에 지점을 찾아야 된다고. 이렇게. 나는 이만큼까지는 허용할 수가 있어. 근데 걔가 요만큼 요구해. 그러면 그건 안 되는 거야. 나는 이만큼까지는 허용할 수가 있어. 근데 저쪽에서 어머 요만큼만 요구하고 있어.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지. 소단원 열기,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 게 바람직한지 살펴봅시다. 밑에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것만 고집하기보단 어느 정도 양보하고 타협하는 태도가 필요하겠죠. 이게 중요해요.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것들. 각자 양보할 수 있는 부분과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을 생각하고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겁니다. 무조건 해주세요. 안 된다. 이야기. 다음 페이지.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협상. 이게 사실은 포인트야. 협상이라는 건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거야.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게 협상이야. 밑으로 내려오죠. 이 제재는 가상의 상황이죠. 행복시와 문화시라는 가상의 두 도시가 비슷한 축제를 개최함으로써 갈등이 발생했을 때 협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다. 아, 협상이라는 것 자체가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하는 거구나. 목적 1이 문제 해결이라면 목적 2는 뭐냐면요. 목적 2는 서로 서로 이익이 되는 거야. 상호 이익. 협상의 목적이 뭐예요? 문제 해결과 상호 이익이요. 한쪽만 이익 봐서는 안 돼. 협상의 개념, 개인과 집단 사이에서 이익과 주장이 달라 갈등이 생길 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타협하고 조정하면서 해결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겁니다. 그 해결 방법을 뭐야? 저는 상호이익이라고 표현한 거다. 협상의 절차는요, 내가 오늘 엄마한테 용돈 인상을 얻어내겠어 라고 하면 일단 시작 단계 갈등의 원인 분석. 아, 친구들 다 마라탕 먹고 탕후루 하나씩 사 먹는데 난 마라탕 먹으면 끝이고 고기도 추가 못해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먹고 싶어. 이런 이야기. 문제 해결의 가능성 확인. 최근에 아버지가 승진을 해가지고 월급이 올랐다라는 소식을 들었어. 충분히 가능해. 이거 지금 얘기해.
조정 단계, 문제를 확인. 엄마 저 이렇습니다. 이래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엄마 저 처지 인정하시죠? 그래, 이해한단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는 건 좀 인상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그런데 어디 뭐냐, 요번에 대출 이자가 5%에서 7%로 올랐단다. 허리띠를 저번 달보다 더 조여야 되는데 어떡하지 딸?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서로서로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어쨌든 최선의 해결책을 서로 제시하고 문제 해결하고 합의한 다음에 합의를 이행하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협상의 끝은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할게요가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까지가 협상인 거야. 이렇게. 다음 사례를 통해 협상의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행복시에서는 들꽃축제, 문화시에서는 풀꽃축제. 이건 누가 들어도 그냥 같은 축제인데. 축제의 성격을 두고 두 도시는 갈등을 겪고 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협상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쪽에서 먼저 투덜거리기 시작했을까? 먼저 축제 시작한 쪽에서 좀 투덜거렸을 것 같은데, 야, 너네 너무 따라하는 거 아니야? 너무 비슷한데, 야, 시기도 비슷하고, 야, 너네 프로그램 봤는데 우리 거랑 왜 이렇게 닮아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에이, 아니지. 우리는 이게 달라. 이런 식으로. 다음 페이지. 시작해 봅시다. 일단 옆에 시작 단계 볼게요. 갈등의 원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문제 해결 가능성이 있는지 따져봐야 돼. 쟤랑 앉아서 좀 얘기를 하면 뭔가 얻어내고 줄 거 주고 얻어낼 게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야 우리 만날까요? 연락해서 만날 거 아니야. 제재는 의제는 불꽃축제고요. 행복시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야, 우리 것 따라한 너네들 풀꽃축제 중단해라. 왜냐? 너네 축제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다. 문화시의 입장은 아닌데 우리 축제 중단할 수 없는데 왜냐? 니네가 우리 때문에 피해봤다라고 생각하지만 너네랑 우리랑 달라. 피해본 게 뭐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 물론 이렇게 꼴보기 싫게 얘기하지는 않겠죠. 이렇게 꼴보기 싫게 얘기하는 게 장착돼 있나 나는 좀 더 친절하게 대답해 볼게요. 행복시에서 이야기합니다. 행복시는 문화시의 풀꽃축제가 행복시의 들꽃축제와 너무 유사해서 문화시가 관광객을 빼앗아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덕분에 큰 비용을 들였는데 관광객이 감소하여 경제적 손실이 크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관광객 빼앗아갔다, 경제적 손실이 크다.
행복시는 문화시가 비슷한 축제를 개최해서 행복시가 피해를 보고 있으니 주장, 풀꽃 축제 중단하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문화시에서도 사실 공무원들 다 때려 붓고 갈아 넣어서 비용 들이고 활동하고 시간과 돈을 써서 축제하는 건데 니들이 뭐라고 우리 축제를 하란 말하냐 라고 하며 우리는 풀꽃 축제가 너희들의 행복시 들꽃 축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서 중단할 수 없다라는 입장인 거고, 여기까지는 어때요? 의견이 너무 다르지. 그만둬라, 그만 못 둔다. 너무 다르지. 행복시, 문화시에서 서로 메가폰 들고 싸우고 있죠. 축제를 중단하라 행복시, 계속한다 문화시. 어떻게 해결책 찾을 수 있을까요? 문화시에서 협상을 제안했습니다. 문제 상황이라는 거 알지. 우리 문제 있어. 사실 너네도 문제잖아. 우리가 하지 말라고 자꾸 떠들면 신경 쓰이고 괴로울 거 아니야. 너네도 문제 상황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 와서 앉아서 이야기해 보자 라고 다음 페이지. 행복시와 문화시는 문제를 확인했습니다. 문제를 확인했습니다. 또 요 부분이 중요하죠. 어디? 조정단계. 조정단계. 조정단계에서 문제를 서로 확인하고 견해 차이를 좁혀나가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목적은 뭐야? 문제 해결, 상호 이익. 이게 목적이야. 두 도시는 어떻게 대안을 탐색해가면서 조정해 나아갈까요? 그 과정을 살펴봅시다. 문화시는 이야기합니다. 주장, 들꽃 축제와 비슷한 축제를 개최해서 우리시 축제의 고유성이 훼손되었다. 문화시는 풀꽃 축제를 중단해야 한다. 입장. 들꽃이나 풀꽃을 소재로 한 축제는 니들 것만 행복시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소재만 비슷할 뿐 세부 내용 다르다. 중단할 이유가 없다. 여기 보세요. 이유를 대면서 주장했고 이유를 대면서 주장하고 있죠. 문화시의 축제 개최 이후 우리 시의 관광객이 감소했는데 무관하다고 볼 수 없다. 경제적 손실이 크다. 당장 중단하라. 근거를 대고 주장하고.
우리시 관광객이 몰리는 이유는 접근성이 높기 때문이다. 관광객 빼앗은 거 아니다. 중단할 수가 없다. 이유를 대면서 반박 주장하고 있고, 아우, 아직까지는 팽팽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만 서로 하고 있는 거죠. 팽팽하게. 오른쪽에 뭐 볼 거 있나? 네, 크게 별로 볼 게 없어요. 이렇게. 다음 페이지. 오른쪽. 그냥 읽으면 끝나. 이 단어는. 어려울 게 없어. 문화시가 풀꽃 축제의 내용을 우리 축제의 내용과 더욱 다르게 하고 관광객이 감소하여 발생한 우리 시의 경제적 손실을 보전해 준다며, 야, 작년에 20만 명 왔는데 우리 10만 명밖에 안 왔어. 10만 명치 돈 내놔. 문화시의 풀꽃 축제 운영에 반대하지 않겠다. 이야기. 그랬더니 문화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주장한 게 뭔데? 프로그램 다르게 해라. 경제적 손실 보전해 줘라. 이거인 거지. 그럼 첫 번째, 프로그램 다르게 하는 거. 뭐라고 받았어요? 당장은 힘들지만 내년부터는 새로운 내용 개발하겠다. 들꽃 축제와 차별화하겠다. 근데 두 번째, 경제적 손실 보전해 달라는 건 못 들어주겠다. 이렇게. 이쪽에서 일단은 한 발 양보한 거지. 사실은 여기서도 한 발 양보했죠. 아예 못하게 하는 거에서 조건을 달아서 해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한쪽에서 쟤네가 양보했으니까 얘네도 이제 양보하는 거지. 근데 이것만큼은 양보 못하겠다. 왜 애를 때리고 그래?
네, 안 됐어요.
깜짝 놀랐잖아. 사과해. 빨리 사과해. 그렇다면 경제적 손실은 일부만 보전해라. 10만 명치 돈 내놓는 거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 한 5만 명어치는 주어. 그 대신 유동인구가 많은 문화시에서 우리 시의 들꽃 축제를 홍보해서 다시 관광객 늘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다. 10만 명치 말고 5만 명치만 보존해줘. 그리고 니네 시에서 우리 시 축제하는 것 좀 홍보해줘. 이렇게. 우리 시에서 행복시 축제 홍보해주는 건 가능하다. 그런데 경제적 손실 일부 보전하는 것보다 돈은 못 주겠다. 대신 공동사업 다른 거 한번 해보는 건 어떠냐. 돈을 직접 주지는 못하지만 우리 둘이 힘을 합쳐서 돈을 벌어서 나눠 갖자. 이렇게.
행복시는 문화시가 내놓은 대안을 받아들이고 서로 조금씩 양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축제를 시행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미숙한 점이 많다. 작년에 세상에 20만 명 오는데 화장실을 안 만들었지 뭐야? 막 깜짝 놀란 그런 거. 비슷한 소재의 축제를 먼저 개발한 행복시에서 운영 정보를 제공해달라. 이렇게 노하우를 달라. 이렇게. 정보 주겠다. 하지만 그대로 주면 너무 비슷해질 수가 있으니까 좋아. 프로그램 해서 운영 방안 주겠는데, 아, 나 이름이 너네 너무 마음에 걸려. 너네 이름 바꿔. 제안했지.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면 우리 축제 이름 바꾸겠다. 오, 요구하고 수용하고 다른 거 제안했더니 다시 수용하고 <clears throat> 우리 시의 접근성이 높으니까 일정 수 관광객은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좋은 생각이다. 먼저 축제를 개발한 도시로서 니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겠다 하면서 우와, 원만하게 협상을 진행했는데 진짜 과연 이럴까? 저는 좀 믿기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작년에도 이런 협상 과정 믿기 힘들었지만 올해도 역시 여전히 이런 협상 과정 믿기 어렵군요. 자, 이제 마지막. 어쨌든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요게 중요하죠. 해결 단계. 최종 합의안 사인해야 돼. 문화시는 내년부터 축제의 내용을 차별화하고 문화시 차별화하고 이름 바꾼다. 문화시 지하철 안전문 전광판에 행복시 들꽃축제 홍보해준다. 두 도시는 공동사업을 해서 이익을 반으로 나눈다. 여기까지는 문화시만 할 일이죠. 그럼 이제 행복시도 할 일이 있어야지. 행복시는 들꽃축제의 운영 정보를 문화시에 제공한다. 문화시 축제 활성화를 위해 적극 협력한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자. 되게 세상에 쩔어 있어서 그런지 이 협상 잘 안 될 거예요. 이렇게. 공동사업 뭐 할 건데? 공동사업 뭐 할 건데? 지들 둘이 힘을 합쳐서 뭐 공항을 놓을 거야. 시 경계에다가 도서관을 지을 거야. 이렇게. 저는 잘 안 될 거라고 봅니다. 너무 비관적인가? 밑으로 내려오죠. 협상 결과. 이게 중요한 거야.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최종 합의안을 끌어냈습니다.
행복시는 들꽃축제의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했고요. 문화시는 이듬해 축제의 이름을 바꾸고 내용을 보완해서 축제와 구별되는 행복시와 구별되는 축제를 열었습니다. 보세요. 협상을 통해 갈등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것들. 그냥 만나서 얘기하면 풀립니다. 이런 거지. 됐고요. 다음 페이지. 다 끝났어. 행복시와 문화시는 무엇 때문에 갈등합니까? 축제가 각각 열리고 있는데 성격이 둘이 너무 유사해. 행복시는 경제적 손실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서, 문화시는 행복시 때문에 축제 중단 위기에 있어서, 들꽃 축제가 풀꽃 축제의 흥행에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두 도시의 입장 차이 때문에. 풀꽃 축제 이름 바꾸라고 했더니 막 풀립 축제 이런 걸로 바꾸는 거 아니야? <laughs> 같은 글자 하나도 없잖아. 막 그러면서. 협상의 시작 단계에서 행복시가 주장한 거 중단하라. 문화시 중단할 수 없다. 그러면서 둘이 만나 얘기하면서 갈등을 탐색하죠. 뭐라 그랬어요? 내용 다르게 해라. 돈으로 주어라. 오케이. 내용 다르게 하겠다. 하지만 돈 주는 건 어렵다. 대신에 서로 홍보해주고 공동사업하자. 운영정보, 노하우를 알려달라. 오케이. 알려주겠다. 하지만 이름 확실히 바꿔라. 라는 것들. 뭐, 그 정도 있지. 요구만 하지 않고 양보도 하고 상대방이 하면 받아들여주고 이러한 것들. 아마 이쪽에선 행복시에선 이렇게 나온 것 같아. 경제적 보전 받을 수 있으면 좋고 못 받아도 상관은 없는데 그거에 해당되는 만큼 뭔가 이익은 얻어와 뭐 이러한 전략으로 나갔었던 것 같다. 이렇게. 협상에 이르면서 무엇을 양보하고 무엇을 얻었습니까? 여기 빨간색 별표. 양보하고 얻은 것에 대해서 요거는 뭐 중요하다라기보다는 그냥 OX 정도의 차원입니다. OX 차원. 그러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전부 다 읽어 하는 것들. 여기는 좀 문제가 되겠네요. 어쨌든 따라한 거 아닙니까? 우리 관광객이 감소됐다니까요. 상대방의 의도를 단정하고 따지듯 감정적으로 대한다. 이거는 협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축제 소재가 비슷하면 관광객 나뉘는 게 당연하죠. 축제를 중단해 보세요. 그럼 우리 관광객이 다시 늘어나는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사실 옆에서 풀꽃 축제 한다고 우리가 줄어든다라는 근거는 없어. 구체적으로 가가지고 물어보는 거지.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게 뭐야? 무슨 축제였죠? 축제 이름 똑같아가지고. 니네 축제 가려고 했었는데 일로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뭐 설문조사해가지고 데이터 얻어낼 거야? 타당한 근거 없이 일단 중단해보라는 요구는 설득력이 떨어지고, 이러한 얘기 다 받아주는 문화신은 정말 보살. 다음 페이지. 소단원 학습 활동은 크게 볼 것 없고요. 밑에 나와 있는 거, 여기 볼게요. 협상에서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반적인 협상가와 뛰어난 협상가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뭔데요? 뛰어난 협상가는 상대방의 귀에 거슬리는 말은 삼가하고 상대를 비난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다. 상대를 존중한다. 결과적으로 부정적 요소가 많을수록 협상을 성공시킬 확률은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인 의사소통, 협상에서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하려면 상대방을 존중해야 한다. 이런 거죠. 주려고 하다가도 상대방이 고깝잖게 예의 없이 얘기하면 됐어, 안 줘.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을 수 있다. 다음 페이지. 협상에서 고려할 점. 대안을 탐색할 때, 이거는 알아두기라고 했지만 꽤 중요한 얘기입니다. 상대방의 생각, 감정, 욕구를 파악해. 갈등의 걸림돌을 찾아내. 서로의 처지를 고려해. 주고받을 것을 살펴봐. 양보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정해놔야 돼. 이 선은 그어놔야 돼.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나중에 여러분들 회사 갔는데 연봉 협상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 회사에 한 400억 벌어줬어. 연봉 한 80%는 인상해줘야지. 그런데 거기에서 보너스 200만 원 줄게. 안 되는 거야 그건. 나가란 소리지. 나와. 그래서 남의 밑에서 400억 벌어주지 말고 여러분 힘으로 300억 벌어. 그리고 나누면서 살아. 이렇게. 양보할 수 있는 대신 얻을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의사 결정할 때 이게 중요한 거야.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가장 좋은 대안. 누구에게? 서로에게. 나만 이득이 최대면 안 돼. 아까 얘기했잖아. 협상은 한쪽이 얻으면 한쪽이 잃게 돼 있어.
구체적인 합의 이행 계획을 세웁니다. 말로만 하면 안 돼. 계약서 쓰고 사인해야 돼. 밑에 거 딱히 보실 것 없고요. 다음 페이지. 동아리 협상 준비 계획서 볼 거 없고요. 다음 페이지. 역시 패스. 오케이. 협상과 갈등 해결. 요로 넘어오고 뒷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빈칸 지금 시작.